네, 랜선 사랑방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정면 돌파라는 메시지에 어울리는 우리 노랑머리의 목사님을 모셨었는데요.
네. 어,
네.
오늘 역시 주제에 맞게 배영을 잘하실 것 같아요.
아.
되게 우아하고
어,
아.
지적이고
네.
음,
아름답고 그런 삶을 사시는 분입니다.
네.
직접 스튜디오에 모셨어요.
거기에 하나를 더했으면 좋겠어요.
네. 아, 뭐요?
우아하고 지적인 거에 더해서 이분은 친근해요.
예, 예.
네, 우리에게 친근함으로 다가오시는 분이세요.
맞아요. 네. 어, 목사님은 이분 어떤 느낌이셨어요?
음, 밝아요.
아.
밝아요.
밝아요.
그래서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시고요.
아.
아, 역시
네.
네.
보는 눈은 다 똑같은가 봐요. 그죠?
그러니까요.
<laughs>
예.
네, 네.
네.
방송 진행자고 연기자고요. 또 요새는 강사로 많이 활동하고
음,
아.
계십니다. 오영실 집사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왜 오셨어요? 별로 아, 뭐 걱정 근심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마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
어,
어? 오영실 집사님을 왜 모셨지?
어.
그, 그런, 오늘 할 얘기 많으시죠?
맞아, 맞아. 예.
아, 그럼요.
음,
이게 사람은 열 길 속을 모른다고 그랬잖아요.
네, 예.
음,
겉으로 보여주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를
아.
아,
이 시간 통해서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음, <laughs>
예.
<laughs>
음, 음.
근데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많은 걸 갖고 있고 또 열심히 하고 있고 그러니까 문제가 전혀 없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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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저희가 모셨다? 왜일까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러네요. 예,
그죠?
음, 음, 음,
예.
예.
많이 아프거나 고난이 많았던 그런 분을 초대한다고 그래서 거기에 또 질 수가 없거든요, 제가.
음.
아, 제대로 부르시긴 했는데 내, 나만 모르고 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아, 인생의
음,
아, 네.
고난이 있으셨어요?
아, 그럼요.
어.
이제 아기 낳고 산후 우울증, 그 다음에
어, 어,
음.
사람들한테 시달리면서 전 사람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그냥 저는 사람이 싫어요.
음. 어.
이러면 복에 겨웠지 하지만 몇 번 당해보시고 몇 번 사기당하고
음,
음.
그 속을 알 수 없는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전 좀 솔직합니까? 그
음,
음.
솔직하게 얘기했던 것들이 어머, 그게 둔갑을 해가지고 나를
아, 음, 음, 음,
뒤집어 씌우는데.
공격하는데 근데 누구한테도 정말 말하기가 힘든
음.
음,
그런, 그렇다고 뭐 마음을 닫고 살기도 참 힘들고
그렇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사랑하라 하시니 그냥 저는 어, 방, 어떤 그 안전막을 다 걷어놓고 얘기를 하지만 아, 그래서 매일매일
음. 음.
근데 사실 미치겠잖아요.
사는 게 참 힘들어요.
음.
답답하고 미치겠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네.
음, 음,
그러면 속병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사님 얘기하면 다윗과 같은 기도를 해라.
예.
음, 음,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나님한테 다 얘기하고 이렇게 풀고 뭐 이렇게 해서 살고
그게 돼요?
음.
정신과도 좀 찾아가고 싶었지만 어
아.
어, 음, 음,
뭐 그래도 그냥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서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근데 안타까운 그 우리 연예인들 스스로
어.
음,
목숨을
음.
음,
끊는 그런 모습을
네.
음, 음,
보면서 그게 백지장 하나 차이예요.
음, 그렇죠.
아.
수도 없이 저는 그냥 내가 죽을 수 없어서 용기를 낼 수 없어서 그냥 하나님 저 오늘 데려가시면 안 돼요?
음. 음.
음.
그러다가 또 깊은 기도가 나오면 이왕이면 하나님 내가 비행기 탈 때 죽게 하면 안 돼요?
음.
그러면 이제 보험금이라도 타면 우리 식구가 편하죠. 그러면 또 막 너무 내가 불쌍해지는 거. 어머 이 저기 <laughs> 어 나의 이 희생정신 이러면서
아.
음.
영실이는 너무 불쌍해 뭐 이런 여러 가지 겪으면서 그게 단지 백지장 하나 차이고요. 그걸 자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이제 하나님과의 생각에서 사단이 나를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이 너무 안타깝고 어, 저는 그래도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아가지고 이렇게
음, 음, 음,
음.
살아왔지만
음.
네.
그것이 내 일일 수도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가슴이
음.
음.
아파요.
어.
음. 그
아니 그냥 그 오영실 집사님 아는 사람이 오늘 얘기 들으면 전혀 딴 얘기를 듣는 걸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어.
늘 울, 웃고
음,
음.
밝고 명랑하고 대차고 세상 걱정은 요만큼도 없는 여자 같고 꽃밭에서 사는 여자 같은데
음. 음, 음,
그렇죠.
뭐 저런 소리를 해.
근데 저는 사실
<laughs>
음.
놀랬던 게 갑상선암 걸리셨다 그랬을 때 더 겁이 났었어요.
네.
음, 음, 음.
어.
어, 어떡하지? 그랬었는데 갑상선암 걸리셨었죠.
네, 저는 이천구 년에 이제 종합검진으로 발견이 됐고요.
언제? 네.
별로 크지 않았어요. 영 점 사 센티미터였기 때문에
음, 음, 음.
감사하네요.
어, 지금 생각하면 좀 놔둘 걸 생각이 드는데
음, 음.
왜?
왜냐면 목이 너무 이렇게 돼버렸어요.
아, 아, 음.
아.
어, 근데 일찍 떼어낸 이유가 남편이 위치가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아.
음.
음.
떼내는 게 낫겠다고 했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왜 누군가 비교할 때 좋은 사람들과 비교해서 막 하나님한테 원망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
어.
낮은 사람들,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을 비교해서
예.
음.
그냥 할 말이 좀 없었어요.
감사함.
그래서
어.
음.
나한테는 모든 것이 올 수 있다라고 아예 그
아.
아.
주문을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어.
음, 음, 음.
어.
누구도 다 닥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나만 왜
예.
음, 음,
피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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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딱 걸렸을 때 어우, 그래도 아주 그 느린 암이어서 다행이다.
어. 음.
음, 음. 좋은
이제 그런
음.
쪽으로만.
생각이 좀
음.
음, 음.
들어서 그냥 그렇지만 내가 생각보다 너무 일찍 왔다. 사십 대 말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십 대였기 때문에
음.
예.
음.
그런 이유가 뭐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음.
음.
했고 그날도 너무 일에 치여가지고 그냥 피곤해가지고 남편이 여보 나 이제 음반 하나 낼 거야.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옴니버스 하나로 그 행사 뛰고 <laughs> 인기 좀 있었을
음, 음, 음. 음, 음, 음.
아, 이렇게 밝으신 분이.
때 어, 노 저을 때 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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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오라, 뭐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고 이제 할 거야. 그랬더니 꼭 그걸 해야겠냐고 그래서 아, 그거 뭐 해준다고 그럴 때 해야지.
예. 예.
뭐
예.
음.
아무나 오는 기회인가? 막 이랬더니 너 그냥 목소리 거기 저기 목에 암이란다.
음.
그거 수술해야 될 텐데.
아, 아.
음.
음.
그래? 아, 그래?
아우, 어, 왜 또 지금 어, 이러더니 안방에 가 제일 먼저 한 게 보험 뭐 들어있었지 하고 이렇게 챙기다가 그냥 쓰러져 잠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로 약간 어, 좀 드라마틱하게 보이려고 뭐
음,
음.
암투병이니 뭐 이렇게 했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음, 음, 음,
음, 음,
다른 거보다 그래도 참 가벼워서 감사하다.
음, 음. 음,
그리고 조금 일찍 온 거에 대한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 이런 생각이었고요.
음.
수술하기 전날은 그래도 다른 것에 비해 가벼운 수술이라고 해도 뭐 마취로 인해서 뭐 죽을
음.
음, 음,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이제 유서 같은 거 좀 써놓으면서 그 전날 되게 눈물이 나오더라고. 왜냐하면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되게 아, 내가 놓쳤던 거, 그리고 내가 이렇게 가족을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사랑하는 표현을 안 했지?
어. 음. 음.
뭐 이렇게 좀 너무나 치열하게 싸웠지 남편이랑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뭔가 좀 정리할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
음, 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저도 또 그런 절차를 밟고 이렇게 수술을 받고 어, 그 해에 우리 아들이 고삼에 미국에서 홈스테이 할 사람이 좀 없어가지고 제가 그냥 다 내려놓고 아들을 돌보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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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또 일을 쉬었죠.
음.
근데 그 쉴 때 때마다 하나님께서 꿈으로 제게 많은 걸 보여주셨어요.
음.
어.
음.
제 아들이 이렇게 굉장히 그 장애를 갖고 꿈에 나타났더라고요. 그래서 혁수야, 너 키가 왜 갑자기 줄어들었니?
음.
음,
머리는 큰데 몸은 조그맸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막 이상해 혁수야 왜 그러지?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막 몸을 쭉쭉쭉쭉 늘리니까 쭉쭉쭉쭉 늘어나더라고요.
어.
어.
저는 미국 갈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드라마가 계속 들어오고 있었고
음.
아.
그 돌봐주신 목사님 사모님께서 엄마가 오시면 안 될까요? 혁수가 외로워하는데.
음.
그래서 사모님 제가 거기를 어떻게 가요 지금.
음.
일이 이렇게
막 이런,
음.
많은데.
이런데요. 그러고서 있는데 꿈을 그렇게 꾸니까 제가 원하는 만큼의 사이즈로 벼,
음.
음,
바뀌진 않았지만 애가 굉장히 많이 달라진 걸 보고 제가 아, 이건 하나님 주신 메시지다 생각하고 딱 접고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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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갈 때 하나님께서 네가 거기 갔다 오면 내 그 다음은 내가 책임져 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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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신기하게 갔다 오고 정말 그 많은 연예인들이 배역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음. 음.
음,
음.
음.
저는 쉬지 않고 일을 했어요. 그래서 아,
음.
음, 음,
음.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를 붙들고 그걸 믿고 한 발 나아가면 나머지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구나.
음. 음. 음.
음.
이런 것들이 이제 살면서 조금 조금씩 저한테 간증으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게 해서 명쾌하게 삶을 늘 유쾌하게 맺, 맺고 꿨는데 강연을 들어보면 우울증 얘기가 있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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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 우울증이라는 건 어, 자기가 우울증을 모르게 올 수가 있어요.
말이에요.
첫 번째가
음.
음,
제가 산후 우울증 큰애를 낳고 제가 준비 없이 어, 아기가 들어서 가지고요.
음. 네.
음,
음.
애는 이쁜데 갑자기 큰 책임감에 그냥 눈물이 계속 나는 거예요.
음,
엄마만 없으면 엄마 시장 가고 나면 그냥
음.
어, 어, 어.
음.
걔만 보면 내가 저걸 저 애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음,
그럼 내 인생은
음.
어, 어.
끝이구나 하고 울었던. 그래서
음.
음, 음,
엄마가 저기 뭐야 애 낳고 울면 눈이 간다. 눈이 진짜 눈이 좋았는데 그때 눈이 되게 나빠졌어요.
음.
예.
그럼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혼, 내가 그렇게 칠 년을 알고 결혼을 했는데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는 계속 우는 거예요.
음,
아.
그냥 단풍을 봐도 아름답지 못하고요. 그냥
아.
음.
눈물만 나고요.
음.
하늘을 봐도 그냥 슬픔뿐이었고, 그럴 때 이제
음.
음.
온누리교회로 누군가 저를 데리고 가서 이제
음, 음, 어,
음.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좀 길게 치유를 해주셨던 거고요.
아. 음.
그리고 딛고 일어난 거고. 세
음.
음.
번째는 어, 미국 갔다 와서 이제 삼, 사 년 살다가 한국에 왔는데 이 인터컴으로 피디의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음,
음.
갑자기 그게 우울증으로 왔는데 우울증인지 몰랐어요.
음, 음,
어.
저는 그 프로그램 안 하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개편까지 해야만 했고, 그 이후에 집에서 제가 남편 밥 차려주고 애들 보내고 소파에 앉아서 애가 올 때까지 소파에 있었어요.
어, 어, 음,
공황장애처럼.
아니, 공황장애도 아니에요.
예.
그냥 저는 무기력하다고 생각했어요.
어, 어, 어,
아.
근데 그게 몇 달째 계속됐죠.
음.
근데 우리 남편 얘기가 어떤 여자는 베란다에서 서서 남편을 어, 배웅하고 저녁에 밤에 들어올 때까지 베, 베, 베란다에 그냥 서 있대요.
음,
근데 그 여자분이 끝내는
음,
아, 어.
자신의 삶을 놓아버렸어요.
음, 음,
거기에 비해서 너는 어, 그렇게 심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할 때 더 기가 막혔어요.
음, 음,
이 사람은 알고 있었구나, 내가
아.
음.
우울증이라는 걸.
음, 음,
아.
근데 날 지켜봤구나. 이런 것들이 정말 살 떨리게 이렇게
음.
음, 음,
남편이랑 멀어지는 느낌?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음.
음.
이제 그러다가 이제 반찬 가게를 열면서 남편이 저 바깥에서 일하는 거 너무 싫어했는데 막 그때는 내보냈어요. 막 어디 좀
음, 음,
음.
음.
나가라고.
나가야 숨통이 트이니까.
네, 그래서 반찬 가게를 하면서 일을 저질러 놓으니까 그걸 해결한다고 뛰어다니면서 그건
아.
아,
없어졌고요.
네.
아, 아,
마지막 우울증이 이제 그런 사람들, 저를 억울하게 만들어서 인터넷으로 올려서
음, 음,
아.
뭔가를 곡해하려는 그, 그런 사건을 한번 겪고 어,
음, 음,
아.
오해가 풀어지긴 했지만
음.
음.
그때 두려움이 확 오면서 그때는 제가 느꼈어요. 이게 우울증이라는 걸.
아.
음.
침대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고요.
음.
음,
아.
앞에 있는 설거지가 산적해 있는데 그게 마치 저 먼 국경을 넘어가는 일처럼 어렵게 느껴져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죠, 사지가.
아.
그쵸.
근데 일할 때는 그냥 어거지로 나가서 일을 해요. 근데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에요. 왜 못 일어나? 이 사람아 이러면 안 되지.
음, 음, 음,
그게 안 들려요.
아. 아.
그냥 뭔가에 가위 눌린 사람처럼요. 침대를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때 제가 했던 게 계속 설교 말씀 틀어놨어요. 그냥 이 수저를 줄
아.
음.
수 없는 힘으로 그냥 이거 클릭하고 이거 클릭해서 그냥 말씀만 계속 한 달 만에 일어났어요.
음, 음.
아.
음.
이제 그런 우울증을 겪으면서 그거는 백, 그때 맨날 기도가 하나님 그냥 저 데리고 가세요.
음, 음.
저는
음, 음.
음.
이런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서 살 수가
음, 음.
음.
없습니다.
음.
어, 저는 진짜 사람들이 무섭고 싫어요.
음, 음.
음.
더 이상 알고 싶지도 않고 있는 사람들만 그 중에서도 추려서 만나는 것도 벅차요.
음.
음. 왜냐하면 슬픈 일을 같이 슬퍼해 주는데
음, 음,
음.
음, 음.
기쁜 일을 진짜 기뻐해 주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지금은 강아지를 키우는데
음.
음.
아, 하나님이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들 하나님이 선물을 마련해 주신 거구나, 이 강아지를.
음, 음,
음.
강아지는 딱 두 사람이 키우는 것 같아요. 두 종류의 사람이.
음, 음.
마음이 따뜻하고 여유가 있는 사람, 아니면 외로운 사람이요.
음.
음.
사람들한테 지친 사람. 근데 하나님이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구나. 내가 피할 길을 어, 하나님의 예비하심은 정말 끝도 없구나.
음.
음.
어떨 때 느끼냐면 보통 예수님은 다 아셨을 거 아니에요.
음.
내가 어떤 고난을 받고 어떤
음.
음.
이제 어, 고통을 받고 그 몸에 상처를 입고 하늘로 올라간다는 걸 아시면서도 남겨진 우리가 걱정돼서 내가 보혜사 성령을 너희들한테 주겠다는 내 걱정에 나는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음. 음. 음.
음.
그것도 우리 걱정을 해주셨어요.
음.
보혜사 성령뿐만 아니라 외로운 사람에게 강아지까지도.
<laughs>
아.
강아지는 나를 주인으로 알고요.
아.
나만 바라봐요.
난 다섯 마리야.
<laughs>
외로울 틈이 없어.
아.
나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잖아요.
음, 음,
근데 또 그렇지 못한 상황에 있는 사람한테 나를 바라볼 수 있는 개까지 준비해 주신 하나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어, 제가 오늘도 씩씩하게 나올 수 있는 건
음. 음, <laughs>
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제가 사는 이유가 있겠죠. 오늘도 눈 뜬 이유가 있으니까 감당을 하는 것이지 그게 막 즐거워서 너무나 에너지가
음. 음.
음,
넘쳐서 쟤는 멘탈이 갑이어서 쟤한테는 아무 말이나 할 수 있어서 어 그래요.
음, 음, 음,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지만 미워해 주, 미워해 주시는 분도 너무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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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걸 되게 아름답게 표현을 하셨네요. 미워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주시는 분들.
예.
그렇죠. 다 취향에 따라 다르니까 그거를 이제 표현 받을 때 대놓고
음,
아,
얘기하시는 분들도 보고 이렇게 댓글도
음,
음,
보고 난 그렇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맞아.
음,
당하면서 아, 예수님은 얼마나 더 힘들었을까. 그 완벽하신 분이
음,
음.
정말
음,
피조물한테 그런 일을, 내가 만약 개미를 위해서 네 아들을 죽일 수 있느냐?
음,
절대 안 하잖아요.
예, 못하죠.
음,
근데 정말 하나님은 그 일을 감당하셨잖아요.
예. 음.
저는 예수님이 당황보다 그, 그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 여기가 기가 막히셨을까.
음,
미치지 않은 게 정말 정말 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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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비껴서 생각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추스리고 나오지만 벅차요, 사실은.
음.
음,
네.
아니요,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우리 집사님이
음.
그러니까요.
이런 마음의 고통과 또 이 육체적인 질병을 다 겪으셨다는 게 너무 기가
음. 이겨내는.
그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막히네요. 음.
가난한 사람은 부자는 안 불행한 줄 알아. 자기들만 불행할 거라 그러는데
그렇죠.
음, 음.
부자들도 힘들거든요.
음.
또 이제 성격적으로 좀 우울한 사람이 따로 있는 것 같고, 오집사님은 우울할 거라, 우울하고 오집사님하고는 안 맞거든.
예.
음.
그런데 우울 다 겪잖아요. 사람은 다 똑같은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네.
음.
똑같은 그 일을 다 겪, 그 질은 다른데 모양은 다른데 아마 삶의 무게를 다루면 다 똑같지 않을까
음. 음,
그렇죠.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음,
그런데 집사님 결국은 그래도 그걸 버텨서 그 우울증도 그 정도면 약한 것도 아니지 뭐 그렇잖아요.
예. 그쵸.
그, 그런데 심한데 그거 버티고 일어날 수 있었던 것도 그래도 한 군데 볼 데가 있으니까, 뭐 강아지를 보고도 하나님 생각했으니까 그게 난 우습지 않아요.
음, 음. 음. 음.
그
음.
예.
정말 그건 난 믿음이라고 생각. 나도 또 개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그런데 정말 거기서도 하나님을 느끼고 거기서 또 살 소망을 느끼고 뚫고 나오잖아. 그래서 누구나 누구나 자기 일만 힘든 것 같이 생각하지만 사실은 다 감당할 만하고 또 하나님 바라보고 또 나와서 이 방송에 나와서 또 얘기도 하고 간증도 하고.
음. 그럼요. 음. 음. 음.
네.
나 아까 집사님 누워서 손 하나 까딱할 힘이 없다 그랬을 때 그거를 이렇게 이게 지금 말이 나면 이게 살린 거거든. 오 집사님
음.
아.
말씀 찾느라고 그냥 누워서 이루고 있는 거. 근데 누구나 이러면 살아 사실.
음.
거기에 생명이 있, 그랬으니까 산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그냥 그 힘으로 요걸 넘기고 또 넘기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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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산 건데, 집사님이 그래서 살았고 다른 분들도 다 그러면 살 수
예.
살 수 있,
있어요.
예.
음.
이렇게 해서 뭘 보느냐가 너무 중요하죠.
<laughs> 아, 감사하네요.
<laughs> 목사님, 우리 기도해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오늘 힘든데 나와주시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아직도 이겨내려고 애쓰고 있는 우리 오영실 집사님, 그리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우울증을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위해서 목사님 이 시간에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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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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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기도할게요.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오 집사님 이렇게 오셔서 자신의 삶의 간증을 함께 나눠주신 거 감사합니다.
늘 밝은 사람인 줄만 알았습니다. 늘 좋은 일만 겪으면서 사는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도 우리와 똑같이 힘들고 어렵고 막막한 삶을 살았습니다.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었을 때, 살 소망이 없었을 때 우리 사랑하는 오집사님 살아난 힘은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믿는 믿음 붙들고 살아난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망망대해 홀로 누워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 대한 시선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으면 우리도 벗어나고 승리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절망에 빠지지 말고 인간의 힘 의지하지 말고 허우적거리지 말고 하나님 믿는 믿음에 그냥 하나님께 다 맡기고 누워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말씀으로 승리하여 간증하는 삶 우리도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